안녕하세요. 새학기입니다. 새봄입니다. 용기 있게 출발하셔서 좋은 결과를 맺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결과를 낳느냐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용기가 아닐까요? 성경에는 용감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갑옷도 벗어버리고, 그러니까 비무장으로 물매와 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골리앗을 이기고 죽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골리앗이라는 사람은 키가 3m나 되는 아주 어마어마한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비무장으로, 그러니까 물매와 돌만을 가지고 키가 3m나 되는 골리앗에게 나아갔던 다윗의 믿음에 대해 우리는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다윗은 과거에도 자신과 함께했던 하나님이 반드시 이번에도 그리하실 것을 믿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어려웠던 고비 고비를 지켜주셨던 과거들이 떠오르지는 않습니까? 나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용감했었는데 때로는 또 지금은 두려움도 있는 자신을 발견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용기를 낼 수가 있습니다. 키가 3m나 되는 골리앗 앞에 다윗은 약한 자였지만 하나님은 약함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약한 나를 강하게 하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의 손에 붙들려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할 수 있어요. I can do it. 샬롬.